라로퍼니처 로하스 플라스틱 라탄 식탁 의자는 독특한 굴곡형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석감을 제공합니다. 좌판 높이는 사십육 센티미터로 등받이가 있어 장시간 앉아도 허리가 편안합니다. 팔걸이가 없는 구조 덕분에 공간 활용이 용이하며 다양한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제품은 튼튼하게 제작되어 가벼운 이동이 가능하고 여름철에도 시원한 느낌을 유지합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로 고양이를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세련된 외관이 매력적입니다. 에코 플라스틱 인테리어 디자인 카페 식탁 의자는 다양한 색상으로 제공되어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룹니다. 특히 라벤더 색상이 돋보이며 고밀도 폴리에틸렌 소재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튼튼합니다. 사이즈는 더블유 사백이십 곱하기 디 사백삼십 곱하기 에이치 칠백오십 밀리미터로 식탁 의자나 보조의자로 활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조립이 필요 없어 사용이 간편하고 독특한 등받이 디자인은 인테리어 효과를 한층 높여줍니다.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 추가 구매를 고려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의자입니다. 체어아울렛 비올렛 철제 콤비 의자는 모던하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베이지 색상은 따뜻한 느낌을 주며 인조가죽 소재로 편안함을 더했습니다. 철제 프레임은 견고함을 보장하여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고 등받이와 팔걸이가 있어 장시간 앉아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도 간편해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이 제품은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나며 실용성과 미적 요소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훌륭한 선택입니다.